헝그리앱 티비.
헬리콥터 쓰리디 액션 게임 건쉽 배틀이 글로벌 누적 다운로드 사천만 건을 돌파하고 중국에서는 삼백만 건을 돌파하며 장기 흥행에 나섰습니다. 건쉽 배틀은 풀 쓰리디로 이루어진 그래픽과 사실적인 기체의 움직임으로 실제 전쟁에 참전한 것과 같은 현장감을 경험할 수 있는 모바일 게임인데요. 밀리터리 유저층의 취향을 적극 반영한 콘텐츠와 차별화된 게임성을 바탕으로 전 세계에서 꾸준히 인기를 끌어내 출시 일 년여 만에 사천만 다운로드를 기록했습니다. 이번 성과는 국내를 제외하고 북미, 중국, 인도, 러시아 등 해외 다운로드 비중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것에 이어 관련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해외에서 발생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남다른데요. 건쉽배틀 관계자는 고품질 그래픽임에도 불구하고 설치 용량이 사십 메가바이트 이하로 매우 가볍다는 점이 장기 흥행의 요인 중 하나라며 인기 요인을 밝히기도 했습니다. 한편 건쉽 배틀의 제작사 조이시티는 후속작으로 워십 배틀을 준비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막강한 액션 슈팅 게임 라인업을 구축해 글로벌 시장 공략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.
헝그리앱 티비.